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151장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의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22편 1절로 11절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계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조상들이 주께 의뢰하고 의뢰하였으므로 그들을 건지셨나이다. 그들이 주께 부르짖어 구원을 얻고 주께 의뢰하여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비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오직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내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에 의지하게 하셨나이다. 내가 날 때부터 주께 맡긴 바 되었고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주는 나의 하나님이 되셨나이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아멘. 교회를 어느 정도 다닌 사람들은 오늘의 시편이 누구를 가리키고 있는지 금방 연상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 시편은 우리가 알고 있는 그분만을 위한 시편은 아닙니다. 고난을 겪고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한 시편이죠. 고난을 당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아무도 나를 돕는 사람이 없을 때, 아니 서로 도와주고 싶은 사람이 있다 하더라도 그 사람의 능력 바뀔 때 우리는 하나님께 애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 부르짖고 애원해도 하나님이 나의 이 고난의 상황을 바꾸시지 않을 때 우리는 완전히 버림받은 느낌을 받습니다. 사람이 나를 외면하는 것도 괴로운데 하나님마저 나를 외면하신다는 생각이 들 때면 정말 견디기 힘듭니다. 마지막 의지까지 허물어지는 느낌을 받죠. 오늘의 이 시가 그런 우리의 마음을 대변하고 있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어찌 나를 멀리하여 돕지 아니하시오며 내 신음소리를 듣지 아니하시나이까? 내 하나님이여, 내가 낮에도 부르짖고 밤에도 잠잠하지 아니하오나 응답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이런 심정 저만 느껴본 것은 아닐 것입니다. 나의 부르짖음에 전혀 응답이 없으신 경험, 우리 모두는 다 가지고 있죠. 욥도 이런 원망 섞인 기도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내가 어찌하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의 처소에 나아가랴. 거기서는 정직한 자가 그와 변론할 수 있은즉 내가 심판자에게서 영원히 벗어나리라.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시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아무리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 부르짖어도 만나주시지 않는 그 하나님께 원망 섞인 기도를 드리고 있죠. 동방의 의인이라는 욥도 이런 경험을 했다면 우리에게도 일어나는 일이겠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속이 상한 것은 하나님이 절대 그럴 분이 아니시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고 자비하심이 한이 없으셔서 이스라엘은 그 거룩하심을 날마다 찬양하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조상들이 곤경에 처했을 때 하나님을 의지했더니 하나님은 위엄으로 임하셔서 그들을 도우셨습니다. 부르짖을 때 하나님이 도우셨고 그래서 모든 수치로부터 벗어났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조상들을 도우셨던 하나님이 지금 어디 계십니까? 홍해를 가르셨던 하나님은 지금 어디 계십니까? 여리고를 무너뜨리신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300명으로 헤아릴 수 없는 미디안 군대를 쫓으신 그 하나님은 지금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이렇게 묻고 있는 것이죠.
우리도 그럴 때가 있죠. 성경에 나타난 수많은 기적들과 하나님의 도우심의 흔적들이, 그리고 많은 간증자들의 간증 안에 나타나신 그 하나님의 놀라우심이 왜 지금 나의 상황에서는 베풀어지지 않느냐는 답답함이 있죠. 성경 안에서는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는 수치를 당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신 하나님께서 왜 나는 수치 가운데 그대로 내버려 두시는지 이해할 수 없을 때가 있죠. 사람들 앞에서 나의 모습이 얼마나 비참하고 수치스러운지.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니라 사람의 비방거리요 백성의 조롱거리니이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비죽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나이다. 우리가 가장 참기 힘든 건 우리의 믿음이 이처럼 비웃음을 당할 때가 아닐까요? 하나님을 의뢰하는 나의 이 믿음이 그래도 끝까지 믿음의 끈을 놓지 않으려고 몸부림치는 나의 이 분투가 비웃음을 당하며 하나님마저도 너를 버리신 것이라고 말할 때 혹 내 안에 일어날지도 모르는 그런 의심들을 억지로 누르고 눌러 놓았는데 그 약한 곳을 전곡으로 찔렸을 때 우리는 더 큰 상실에 빠지고 맙니다. 하나님, 왜 이런 조롱을 당하도록 저를 내버려 두십니까? 하나님, 왜 저로 인해 하나님의 이름마저 모욕을 당하도록 내버려 두십니까? 이렇게 하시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렇게 묻고 싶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을 떠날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의뢰하는 이 끈을 놓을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믿는 하나님을 잘 알기 때문입니다. 우리를 모태에서 나오게 하시고 어머니의 젖을 먹을 때부터 의지하였고 우리의 삶은 주님께 맡겨졌으며 모태에서 나올 때부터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시 젖 먹던 힘을 내어 모든 남아있는 믿음의 부스러기까지 끌어모아 하나님께 다시 부르짖습니다. 나를 멀리하지 마옵소서. 환난이 가까우나 도울 자 없나이다. 그래도 하나님밖에 없다는 고백이죠. 아무도 도울 사람이 없고 오직 그래도 하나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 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끝까지 이 믿음의 끈을 놓지 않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이곳까지 인도하셨는지를 알기 때문에 그 앎에 다시 희망을 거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러실 분이 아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나를 구원하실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에 대한 희망을 놓지 않는 것은 하나님이 이런 절망 가운데 있는 우리들에게 한 가지 일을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이 우리의 그 절망적인 마음을 안다는 것을 이야기하며 하나님이 우리의 고난에 동참하고 계시다는 것을 말하고 우리의 이 답답한 심정을 겪어보셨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 바로 예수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겪고 있는 이 답답함을 고스란히 다 겪으셨습니다. 내 하나님이여, 내 하나님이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이 외침은 버림받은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의 외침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나를 보는 자는 다 나를 비웃으며 입술을 비축거리고 머리를 흔들며 말하되 그가 여호와께 의탁하니 구원하실 걸, 그를 기뻐하시니 건지실 걸 하는 비아냥은 예수님의 고통 중에 가해진 또 하나의 고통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의 부재를 느끼셨죠. 예수님도 아버지께 버림받은 느낌을 받으셨습니다. 그러나 정말 그럴까요? 하나님은 아들 예수를 버리셨을까요? 그게 가능할까요? 내가 아버지인데 아들이 죽어가는 것을 보면서 그를 외면하는 것이 과연 가능할까요? 가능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골고다 언덕에 세 개의 십자가가 세워진 피비린내 나는 그 언덕에 계시지 않았을 것이라는 사실 우리는 상상할 수 없죠. 아니, 더 깊이, 더 가까이, 더 충만하게 그 자리에 계셨습니다. 아버지니까 당연히 그러셨죠. 우리는 때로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이 느껴질 때가 있죠. 고난을 받는 현장에 나 혼자만 그런 곤경을 겪고 있다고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여기에 계시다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글쎄요, 우리의 고난에 대해 왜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시지 않느냐는 질문은 좀 어리석은 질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각자의 상황에 맞는 하나님의 뜻이 계실 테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이 왜 그러시는지에 대한 모든 상황에 맞는 한 가지 대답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아는 것은 우리가 그렇게 부르짖는 그 자리에 하나님은 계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참았던 눈물을 흘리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은 지금 나의 고난의 현장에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 우리는 예수님이 그러셨던 것처럼 우리의 길을 계속 가는 것이죠. 부활의 새벽을 바라보며 그렇게 살고 그렇게 죽는 것이죠. 주님 감사합니다. 왜 나에게만 이런 고통이 오냐고 소리 지르지만 이미 하나님이 겪으셨던 고통이었습니다. 왜 응답하시지 않느냐고 소리를 질렀지만 그것은 이미 예수님께서 지르셨던 비명이었습니다. 그러나 거룩한 하나님, 우리의 찬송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은 우리를 언제까지나 이대로 내버려 두시지 않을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완전히 죽을 때, 완전히 포기할 때, 그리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볼 때 주님은 우리를 다시 살리실 줄 믿습니다. 오 주님, 주님은 지금 여기에 나와 함께 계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제 각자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